아! 야! 씨! 하피니 안녕하세요. My future. 이야. My future. 나의 미래. 모솔. 오케이? 9호선에서 뚜까방송 보는 사람이 있어서 잠깐 쳐다봤는데 창피한지 바로 끈다고. 아니, 왜 나를 부끄러워해? 왜 날 부끄러워해? 당당하게 보란 말이야. 지하철에서 당당하게 옆 사람이 본다. 자, 너도 보냐? 나도 본다. 딱 그렇게요. 자랑스러워 하란 말이야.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오케이. 빠빡 빠빡이 빠빡 빠빡이. 오케이. 오, 안돼. 오, 제발 뚝배기, 제발 뚝배기. 와, 나가지 마. 내 차례다. 복수한다. 지금 반응이 458 초급해서 뭐하냐는데? 형 어쩌다 이리 됐어. <laughs> 네, 저그전 2연패. 저그한테 2연패를 하지 하루에? 그러니까 사람에게 포기한 거지. <laughs> 아, 개사기 진짜. 토스. 토스, 토스, 토스. 아, 왜 나가? 포프전 좀 하자, 좀. 토스 잡으면 다 나가. 저거로 3연승.
아, 진짜 씨. 룰전 해야 돼 이거. 아, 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 이제부터 안 당하면 돼. 이제부터. 아! 아, 진짜 씨. 오케이. 푸푸전 됐어. 유선 누나 안녕하세요. 예, 대회까지는 룰전이었는데. 자, 이거 이기자. 뭐야? 아, 이래서 푸푸전 한 거야? 들어와, 테란 할게. 빨리 들어와. 아, 빨리 들어와.